수2 중단원 마무리 264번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Fx가 실수 전체에서, 잠시만요. 아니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라는 말은 x는 마이너스 2에서 뭐였었어야 하고요? 연속이었었어야 하고요. 즉 마이너스 2 넣어, 엄마, 죄송합니다. 미쳤다. 잠시만요. 예. 아, 왜? 뭐지? 제가 지금 뭘 잘못 누른 걸까요? 예. 일단은 <laughs> 미치겠다 진짜. X는 마이너스 2에서 뭐였었어야 한다? 연속이었었어야 한다. 즉 마이너스 2 넣어주신 4 마이너스 2 a 더하기 b 좌극한 값이랑 좌극한이자 함수값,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 넣어주신 마이너스 4랑 같아야 된다. 일반식 하나 나왔고요. 미분함수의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야 됩니다. 즉 미분함수 2x 더하기 a와 2라는 함수의 좌극한 우극한이 마이너스 2에서 여전히 같아줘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4 더하기 a는 얼마다? 2여야 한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즉 a는 얼마고요? 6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A가 6이었던 거니까 마이너스 12, 즉 마이너스 8, b는 얼마다? 4다 나오게 됩니다. 즉 a 더하기 b의 값은 얼마다? 10이다. 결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65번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다항함수 fx, 자, 이거 바로 앞에 유형에서 푼 것 같은데, fx는 그러면 일단은 x 빼기 2의 제곱으로 나누었고 몫이 qx고요. 그 다음에 <laughs> 나머지는 1차죠. 그죠? 예, bx 더하기 5라고 이렇게 쓰겠습니다. 상수 ab에 대해서 갑시다. 이제 그래서 f에 그래서 x 대신에 2 넣어주시면은 0 됐으니까 얘도 0 돼야 되고요. 그죠? 그래서 f의 2는 일단은 a여야 한다. 요렇게 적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a라고 하는 거는 f2라고 요렇게 둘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되셨어요? 그러면은 요 꼬라지 형태가 1번 꼬라지를 다 맞춘 거니까 f'2가 얼마라는 거다? 3이라는 거다. 아, f'2가 3이라는 거다. 요 정보 준 겁니다. 이제 요거 그대로 쓰자고요. 즉 f의 2는 a다 라는 말은 a는 제가 x 대신에 2 넣었으면 여기 2 넣어주신 2b 더하기 5다 가지게 될 거고요. F' 함수를 구해야 되니까 제가 f'x는 여기에서 구해주시면은 얘는 곱의 미분법 써서요. 2배의 x 빼기 2의 qx 더하기 x 빼기 2의 제곱의 q'x 더하기 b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요 식에다가 x 대신에 2 넣어주시면 얘 다 사라지죠. 나중에는 이제 그래서 이거 일일이 좀 조금만 문제 연습 되시면은 다 안 하셔도 되세요. 결과 아세요. 그래서 b가 얼마라는 거다? 2라는 거다. 아니. F'2 다 넣은 거니까 b는 얼마다? 3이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즉 2b는 6이 되게 되는 거고요. a는 얼마다? 그래서 11이다. 그래서 전체 값은 14다로 이렇게 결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되셨어요? 아이고야. 중요했어, 저 문제가. 예. 266번 한번 가볼게요. 다항함수 y는 fx는 y축에 대해서 대칭이고요. f' 마이너스 2는 1이고요. 즉 f' 갈까? 예, 갑시다. 그래서 <laughs> 싫긴 너무 싫다. 자, 이거부터 갑시다. 오른쪽부터. 자, limit x가 2로 갑니다. 되셨어요? 자, 요 함수를 갖다가 요렇게 split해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요 곱하기 함수를 f의 x제곱, 일단 0분의 0 나오는 거는 맞습니다. x제곱 4로 요렇게 적을게요. 즉 제가 미분의 극한 정의를 쓸 건데 제 여기에서의 별은 x제곱이고 달은 4가 되게 되는 거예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즉 여기에서 저희가 필요한 거는 x제곱 빼기 4가 필요한 겁니다. 누구 마음대로 거기만 그렇게 해줘. 여기에 x제곱 빼기 4를 또 적으셔야 되는데요. 곱하기해서 없어져야 되니까 빼기 2에 저는 결과를 아니까 이렇게 적기는 합니다. 이렇게 적어주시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 남은 거 fx 빼기 f2로 이렇게 적어주시게 되면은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2로 갈 때 다 끝난 겁니다. 그러면은 별, 달, 별, 달 만드셨으면은 쌤 제곱인데요. 아유, 겁먹지 마세요. 그냥 별이고 달이고 별이고 달이에요. 즉 최종적으로는 f'4가 되게 되는 겁니다. 즉 얘는 f' 2분의 1이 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얼마가 되게 된다? 4가 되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자, 이제는 요 얘기를 좀 해봐야 돼요. f'-2가 1이다 라는 말은 어떤, 제가 이 y축 대칭으로 요렇게 대략적으로 그려볼게요. 대칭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f'-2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다? 1이라는 거예요. 되셨어요? 그러면 f의 2는 얼마겠죠? 마이너스 1. 대칭이니까요. 즉 얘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이 되게 되는 거고요. 동일한 방법으로 얘는 얼마다? 마이너스 3이 되게 되는 거죠. 되셨어요? 그래서 얘는 계산해 주시면은 3, 4, 12가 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되셨나요? 자, <laughs> 정말 싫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 아닌 다항함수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fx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볼게요. Fx가 왜냐면은 지금 이제 차수 얘기를 해도 무한대로 가니까요. 뭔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이제 얘기 좀 해보자라는 겁니다. Fx가 1차였다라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분모가 몇 차가 되게 되죠? 그죠? 분모는 4차가 되게 되고요. 얘는 2차고 얘도 어찌됐든 2차입니다. 2차면서 1이 아니었으니까 뭐 사라지진 않겠다. 사라지진 않겠지만 2차 빼기 2차, 즉 4차분의 2차 해서 0이 돼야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거죠. 되셨어요? 차수를 맞춰줘야 돼요. Fx가 2차였다라고 해봐요. 2차, 3차 했으니까 5차가 되게 될 거고요. 2차에 제곱해줬으니까 4차가 되게 될 거고요. 2차에 2차를 합성했으니까 4차가 되게 될 거고, 어찌됐든 또 차수가 안 맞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러면은 fx는 몇 차였었어야 한다? 3, 잠깐만요. 1차면 안 되죠. 0차였어도 당연히 안 되는 거고. <laughs> 뭔 소리야. 3차였으면은 3차 곱하기 3차에서 6차가 되게 됐고요. 3차의 제곱이니까 6차가 되게 됐고요. 3차에다가 2차를 갖다가 합성해 주셔서 6차가 되게 됩니다. 되셨어요? 어찌됐든 6차 빼기 6차에서 쌤 6차항 사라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럴 수도 있는 거지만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 아니기 때문에 안 사라지게 될 겁니다. 일단 <laughs> 되셨나요?
예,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최고차항, 우리 왜냐하면은 요렇게 요렇게 되면은 최고차항의 계수만 따지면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어찌됐든 차수가 같으면은. 그러면은 fx를 3차, fx를 제가 일단은 fx를 ax의 3승 더하기 bx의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로 한번 둬보겠습니다. 분모만 최고차만 따져주시면은 ax의 6승이 되게 되는 거예요. 분자도 일단 제곱 중에서 최고차만 따져주시면은 a제곱의 x의 6승이 되게 되고요. f의 x의 제곱항을 생각해 보시면은 a의 x제곱의 3승이 되게 되는 거니까 빼기 ax의 6승, 최고차만 따지면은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물론 a가 1이었다라면은 분모는 5차가 되게 되겠죠. 뭐 5차나 그러니까 5차 이하의 식이 돼서 또 0이 될 수도 있는 거지만은 분모가 1이 아니, a가 1이 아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사라질 리가 없게 되는 거죠. 즉 최고차항의 계수 1이 아니었다는 거니까 a 빼기 1만 남게 돼. A분의 a 빼기 1만 a분의 a제곱 빼기 a로 수렴하게 되는 거고요. 그게 얼마라는 거다? 4라는 거다. 즉 a 빼기 1이 얼마라는 거다? 4라는 거다. a는 얼마다? 5다. 결론 나게 되는 겁니다. 일단은. 되셨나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됐죠? 예, 그래서 fx는 일단은 f prime 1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f prime x를 갖다가 구해 봅시다. 그러면은 5는 알았으니까요. 그래서 15x의 제곱이고 더하기 얼마? 2bx고요. 더하기 c 요렇게 남게 됩니다. 이제는 f'에 0 넣어준 게 얼마 돼야 된다? 0 돼야 된다. 아, c는 0이다. 요렇게 사라지게 됐고요. 이제는 x분의 f'x, 즉 약분해 주신 15x 더하기 2b 남은 거에 limit x가 0으로 간, 즉 2b가 얼마여야 한다? 4여야 한다. b는 얼마다? 2다. 나왔으니까 f'x는 이제 온전한 식으로 얼마? 15x의 제곱 더하기 4x가 되게 됩니다. 여기에다가 1 넣어주신 19가 뭐가 되겠다? 답이 되겠다. 되셨어요? 자, 268번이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f의 이 값을 갖다가 물어봤어요. 다항함수 fx라고 했으니까 그냥 끝났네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f'x가 이거였던 거고 fx가 다항함수니까 다항함수 미분해 주시면 당연히 다항함수 나오게 되는 거죠. 되셨어요? 그러면서 f'x, 왜냐면은 얘가 2x 더하기 1로 무조건 인수분해 됩니다. 2x 더하기, 왜? 1차 곱하기 1차에서 요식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즉 2x 더하기 1에 4x 더하기 3. 의심나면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전개해보시면 되게 되는 거죠. 즉 f'x는 얼마가 되게 된다? 4x 더하기 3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근데 이 문제는 솔직하게 말해서는 너무 기분 나쁜데?
잠시만요. 이게 지금 벌써 나오면 되나? 그래도 예, 되게 되니까 갈게요. <laughs> 그래서 fx는 제가 그러면 일단 이거는 추론할 수 있죠. f'x가 1차니까 fx는 몇 차여야 한다? 2차여야 한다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즉 fx를 제가 왜냐하면 사실은 이거는 일종의 아니야, 됐어요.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였던 거고요. 즉 이걸 미분해 주신 2ax 더하기 b가 요식이어야 한다라는 말은 a는 얼마여야 하고요. 2여야 하고 b는 얼마여야 한다? 3이어야 한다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즉 fx는 제가 2x의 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c라고 쓸 수 있는 거고요. f의 1이 9다라는 말은 c는 얼마다? 4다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즉 f2의 값이라고 하는 거는 8 더하기 6 더하기 4 얼마? 18. 이거 자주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요렇게요. 자, f'0 값 앞에서 연습했으니까 바로 요렇게 미분의 극한정의 두 번째 정의를 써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즉 limit f'0을 구하라는 거. 자, 이제 <laughs> 요거는 해보시면은 f' 얼마다? 1이 왜? x가 1로 갈 때 0으로 갔고요. f1은 얼마여야 하고 0이었었어야 하고요. 즉 제가 빼기 f1로 빼기 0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즉 얘는 f'1이 얼마다? 4다라는 걸 줬으니까 요걸 다시 극한의 미분의 극한 정의 두 번째 정의를 이용해서 써주시면은 f'1이라고 하는 거를 써주시면은 limit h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h분의 1 더하기 h였던 거니까 그대로 적을게요. 바로 f1 더하기 fh 더하기 1 곱하기 h, 1h, 즉 h 빼기 1 빼기 f1까지 해준 요 놈이 얼마라는 거다? 4라는 거다. 이렇게 되게 됩니다. 즉 얘는 얘는 날라가고요. 저희가 얻을 수 있는 건 limit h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h분의 fh 빼기 1 더하기 1이 얼마라는 거다? 4라는 거다. h분의 h는 약분되잖아요. 되셨어요? 이제는 f'0 값을 물어봤으니까 f'0도 동일하게 방식으로 써주시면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0 더하기 f의 h 더하기 0 빼기 1 빼기 f0이 되게 되는 거고 얘 사라지고 0도 사라지고요. 즉 요거 묻는 거예요. 얼마다? 3이다. 되셨어요? 왜 요거 더하기 1이 4였던 거니까. 되셨나요? 예, 그렇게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성의 없어도 진짜 제가 진짜 문제풀이는 제가 쓰레기예요. 좀 예, 좀 그렇습니다. 아무튼 두 다항함수 fx, gx가 이렇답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한번 가봅시다. F의 1은 얼마여야 하고요? 6이어야 하고, 즉 말인즉슨 6을 f1로 교체해 줄 수 있고요. 그죠? 즉 그러면은 f1은 6이다. 일단 적을게요.
아, 그러네. 여기 1에서 9 하랬네. 그래서 6이고요. 그러면은 최종 여기 꼴에서 f'1은 얼마였던 거니까 10이 되게 된다. 이렇게 갈게요. 그 다음에 g1은 얼마고요? g1은 7이어야 합니다. 왜 여기에서 그죠? x 대신에 1 넣었을 때 0 돼야 되는 거니까요. 그러면은 요 7이라고 하는 걸 또 g1로 제가 바꿔줄 수 있고요. g'1이 얼마라는 거다? 9라는 거다. 나오게 됩니다. 함수 fx, x는 1에서의 미분계수, 미분부터 해주셔야죠. 곱의 미분법, 즉 f' x, gx 더하기 fx, g'x 얘다가 다 1을 넣어주신, 즉 f'1, g1, 즉 f'1, g1 미쳤네. 70 더하기 요거 요거 6, 9, 54 미쳤어. 124. <laughs> 아, 왜 미쳤냐고 할 것 같으면 이거 어찌됐든 접선의 기울기잖아요. 접선의 기울기가 야 124나 되면은 씨, 그 도대체 어떤 오. 자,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답니다. 미쳤다. 아, 너무 슬픈데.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야, 이거는 가우스까지 이걸 갖다가 접목을 시켰다고? 너무한다. 자, 가봅시다. 그래서 일단은 fx, x는 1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x는 1에서 연속이어야 합니다. 그죠? 즉, limit x가 1 좌측에서 다가갈 때의 가우스 x, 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라고 하는 거는요. 가우스 안에는 1보다 조금 작은 숫자 0.9 넣어주시면 0으로 된다라는 거 아실 거고, 여기는 그냥 1 넣어주셔도 되지만 어찌됐든 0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limit 1x가 1 우측에서 갈 때의 가우스 x, 이거는 문제 어떻게 보면 잘 만든 거고, x, 2ax 더하기 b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는 1 우측에서 가니까 1.1 정도를 넣어주시면은 얘는 1로 간다라는 건 아실 거고요. 얘 같은 경우는 얼마 넣어주시게 되면은 얼마가 돼? 아니, 잠시만요. 그래서 얼마가 되게 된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진짜 죄송합니다. 그래서 1 넣어주시게 되면은 2a 더하기 b 더하기 1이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일단 요거 두 개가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연속이어야 하는 거니까요. 이제 f'이 조금 재밌는데요. f'x를 갖다가 해주시면은 쌤, 가우스 x를 갖다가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데요? 공식이 없습니다. 절대로 가우스 안으로 파고드는 거 안 됩니다. <laughs> 안 되시고요. 그냥 가우스 x 함수의 곱하기의 형태이기 때문에 곱의 미분법을 쓰시기는 쓰시는데요. 얘를 미분, 그 다음에 그래서 f'x를 갖다가 이렇게 갈게요. F'x를 가우스 x의 미분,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로 두고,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x는 1 좌측에서 갈 때 뭐, 근데 잠깐만요.
요거 설명하고 다시 여기 돌아가서 설명할게요. 즉, 얘 더하기 가우스 x의 그 다음에 2x 더하기 2a로 요렇게 쓰겠습니다. 요게 미분함수의 좌극한, 우극한, 미분함수예요. Fx의 미분함수인데 완성은 안 됐습니다. 얘를 미분을 해주기는 해줘야 돼요. 해주고 난 다음에 제가 좌극한, 우극한 얘기를 할 건데요. 이제 여기에서 그냥 좌극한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x는 1 좌측에서의. 제가 지금 이렇게 쓴 이유는 뭐냐면은 가우스 x 함수의, 그리고 미분의 의미를 잊지 마세요. 미분 함수에 제가 1을 넣는다라고 하는 거는 뭐를 구하는 거죠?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거예요. 즉 가우스 함수라고 하는 거는 1을 기준으로 1보다 작을 때는 요렇고 1보다 클 때는 이런 계단형의 함수잖아요. 즉 좌측에서의 어떤 점, 좌측 다가갈 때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얼마죠? 0이에요. 우측에서 다가올 때 뭐 요런 점, 요 점, 요 점, 요 점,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여전히 얼마다? 0이에요. 즉 좌극한을 갖다가 따져주실 때 미분을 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걸 알기 때문에, 어떤 점에서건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걸 알기 때문에 그냥 0이다 라고 계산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얘는 또 여전히 0이 되게 되고요. f' 함수의 좌극한은요. 우극한은 뭐 1보다 큰 숫자를 맞죠, 맞죠. 1보다 큰 숫자를 갖다가 넣어주시면은 여전히 얘는 0 돼야 되는 거니까 얘는 2 더하기 2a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즉, 요 두 개가 같아야 되는 거니까 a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나오게 되는 거고, a가 마이너스 1이었던 거니까 b 빼기 1은 0이다. b는 얼마다? 1이다. 되셨어요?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은 얼마다? 2다로 일단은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이제는 여기에서 조금만 다시 문제풀이로 여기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즉 제가 조금 좀 성급하게 했는 것도 있지만은 아예 여기에서 x는 1에서 얘기를 갖다가 했으니까 1에서 그냥 갈라버릴게요. 즉 fx라고 하는 함수를 물론 1보다 완전 작을 때는 아닌 거지만은 x가 1에서만 따지는 거니까 x가 1보다는 크고 0보다는 같거나, 물론 다른 구간에서도 있는 거지만은 그때는 얘는 항상 얼마가 되게 되는 거니까 0이었던 거니까 그냥 이 함수는 0이 되게 되고요. X가 1에서부터 어디까지 2일 때까지는 그러면은 얘는 항상 1이었던 거니까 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다 요렇게 두시고 x는 1에서만 우리는 체크해주면 되는 거니까요. 미분 가능하도록. 즉 1에서의 좌극한, 우극한, f'x의 1에서의 좌극한, 우극한을 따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어요? 예, 그렇게 하셔도 동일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끝난 거죠? 수고 많으셨어요. 한 해만 더 촬영할게요.